하나님 나라가 중심 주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우리가 좀 잘 알아야 되는데요. 이번 기회에 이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좀 더 정확하게 여러분이 이해할 수 있게 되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복음의 핵심이 하나님의 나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구약에서부터 신약 전체에 흐르는 가장 중요한 중심 주제는 바로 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1장과 2장에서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이야기도 왜 창조했느냐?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창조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뭘까요? 하나님이 왕이 되어서 다스려 주시는 나라. 그 하나님 나라의 특징은 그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모든 만물들이 안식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왕이 되어서 다스리는 이 나라를 하나님의 나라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창세기 3장에서 뱀의 유혹을 받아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면서 하나님의 나라가 깨어지게 되죠. 다시 말하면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 불순종해서 죄를 짓게 되거든요. 그렇게 죄를 짓게 되는 거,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거, 이게 바로 하나님 나라를 깨트리는 일입니다. 근데 그렇게 하나님 나라를 깨트리고 인간이 내가 하나님처럼 되어볼 것이다. 그런데 인간이 스스로 자기를 다스릴 수 없는 그런 존재예요. 하나님을 거역하고 내가 왕이 되겠다 했는데 그거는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 죄로 인해서 하나님 주신 안식이 우리에게 빼앗겨져 버리고요. 사탄이 거기에 또 끼어들어서 인간에게 주셨던 그 엄청난 권세를 사탄이 빼앗아가고 인간은 사탄의 통치를 받게 되어져요. 하나님의 왕 되시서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려 주시는 그런 안식의 나라에서 사탄이 지배하는 쪽으로 들어가 버리니까 거기는 안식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깨어지고 세상은 점점 점점 죄악이 관영해서 결국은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을 받고 멸망을 당하게 되어지는데 그게 노아 시대의 홍수 사건이죠.
그 모든 사람을 다 멸망시키고 노아의 8 식구만 남겼는데 그 노아의 8 식구로 새롭게 세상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노아의 그 자녀들도 역시 죄가 아직 해결이 안 된 상태였기 때문에 결국은 또다시 세상이 하나님을 거역하면서 바벨탑을 쌓죠. 이 바벨탑이 결국은 하나님께 거역하는 인간의 이 완악함의 또 다른 상징이 되다 보니까 하나님이 바벨탑을 완성시키지 못하도록 중단을 시키고 인간을 막 흩어버렸어요. 그런 가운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불러내셔서 그 아브라함을 통해서 새로운 나라를 세워가는 것, 그게 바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하나님의 꿈이었습니다. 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복의 근원으로 삼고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하리라 했던 이 하나님의 계획, 이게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시작해서 예수님이 그것을 이 땅에 오셔서 완성하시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성경의 가장 중요한 하나님 나라가 주제가 되는 매우 매우 중요한 사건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복음서에 와서도 이제 여러 복음서 기자들이 이제 하나님 나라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자꾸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데, 마태복음에서는 이 하나님 나라를 천국이란 말로 바꿔서 사용을 했어요. 왜냐하면 마태복음이 첫 번째 독자들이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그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말보다는 천국이라는 말을 훨씬 더 많이 써서 그들에게 친숙한 이 하나님 나라를 천국이라는 말로 바꿔서 사용을 했죠. 근데 그 천국이란 단어가 저와 여러분에게도 훨씬 더 친숙해요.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천국으로 바꿔서 생각하는 경향이 훨씬 더 많은데 <clears throat> 그러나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이 천국이라는 말보다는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걸 더 좀 많이 이해하는 게 매우 필요합니다. 그래야 그걸 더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천국이라는 말로 써서 바꿔서 사용하게 되면 우리가 죽어서 가는 내세에 하나님이 세우신 나라에 가는 걸로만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지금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 살고 있는 이 상황에서도 얼마든지 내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고 그 하나님 나라가 내 삶 속에서 누릴 수 있는 삶이 되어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와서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 임하나이까 라고 묻고 예수님이 거기에 대답하실 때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고 여기 있다 저기 있다가도 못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다라는 말씀을 먼저 해주셔요. 자, 그런데 바리새인들이 왜 예수님께 이런 질문을 했을까요? <laughs> 모르니까 질문을 했습니까? 네. 이거는요, 이 바리새인들이 이제 하나님의 나라를 인정한다는 것은 구약에서부터 흘러오는 내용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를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 임합니까? 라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때를 이제 예수님께 묻는데요. 자, 여기는 이 하나님의 나라가 그러면 언제 어떻게 임하느냐? 메시아가 와야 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메시아가 와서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것, 그게 이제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고 생각을 하는 건데, 예수님께 이 질문을 할 때 그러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하나님 나라를 우리에게 가져올 메시아냐라고 묻는 거예요. 당신이 정말 메시아로서 지금 우리에게 정말 메시아라고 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줘야 되는 거 아니냐? 근데 그때가 언제냐라고 묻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해요? 인정하지 않아요? 인정하지 않습니다. 믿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따라다니면서 방해를 하고 꼬투리를 잡으려고 하고 결국은 이들이 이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이런 일을 하는데, 그러니까 대부분의 바리새인들은 끝까지 예수님이 메시아라고 하는 걸 인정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질문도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고 질문하는 게 아니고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지금 예수님께 따지고 묻는 거예요. 당신이 정말 메시아가 맞다고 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와야 되지 않느냐? 당신이 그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서 우리에게 그 하나님 나라 속에서 살게 해줘야 되지 않느냐라고 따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들이 말하는 하나님의 나라, 그건 뭐냐면 이 로마라고 하는 이 어마어마한 제 세계 대제국, 이거를 멸망시키고 우리나라를 거기서 독립시킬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를 그 로마보다 더 강력한 나라를 세워야 되지 않겠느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정치 군사적으로 이 로마를 물리치고 우리나라를 독립시켜서 우리를 막 발전하고 부흥시켜서 어느 나라도 우리를 넘볼 수 없는 그런 나라를 만들어줘야 되지 않겠느냐. 그런 능력이 당신에게 있느냐? 그런 군사가 있느냐? 그런 힘이 있느냐? 지금 그 얘기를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그렇게 이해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거는 예수님의 제자들도 하나님의 나라를 그렇게 이해를 했어요. 같은 유대인이니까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가져다 주는 분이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하는 하나님의 나라는 당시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그런 하나님의 나라와는 다른데요. 자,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말씀을 먼저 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바리새인들이 묻고 있는 그들 마음속에 생각하고 있는 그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님이 말하는 하나님의 나라는 다르다는 거지요. 바리새인들이 원하는 거는 눈에 볼 수 있게 로마를 물리치고, 그리고 우리나라가 독립을 하고 우리나라가 어떤 나라도 넘볼 수 없는 아주 강력한 힘을 가진 그런 나라, 다시 말하면 다윗 시대 같은 그런 때가 와야 된다는 거예요. 그건 눈으로 보이는 거잖아요. 그죠? 어느 누가 봐도 아, 이거 우리나라 독립했어, 로마를 물리쳤어 하면서 눈으로 볼 수 있는 그런 나라인데요. 여러분, <clears throat> 예수님이 그런 나라를 세우려고 오신 게 아니거든요. 만약 예수님이 그런 나라를 세우러 오셨다면 유대인들만을 위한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는 것이고 저와 여러분은 아무 관계가 없어요. 유대인만 구원해 주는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유대인들을 그렇게 구원해 준다고 했을 때 여러분, 그게 하나님의 나라겠느냐? 물론 예수님이 그들의 왕이 돼서 다스리면 거기 하나님 나라가 세워질 수 있겠죠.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고 저와 여러분을 구원해서, 죄에서 구원해서 천국에서 영원히 살게 해주시려고 이 땅에 오신 온 세상 모든 나라 모든 백성을 위한 메시아인 거예요.
유대인만 구원하는 게 아니고 이방인인 저와 여러분도 구원해서 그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게 해주시려는 거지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우리의 시민권은 어디에 있다 그랬어요? 천국에 있다, 하늘에 있다 그랬어요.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 눈으로 볼 수 있게 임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눈은 볼 수 있는 어느 지역, 여기 혹은 저기 어떤 한 지역에 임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 속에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게 무슨 뜻일까요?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셔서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 되고 나의 왕이 되어지는 상태, 그러면 그게 이제 내 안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진 거지요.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해요? 인정하지 않아요? 인정하지 않으니까 그들 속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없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다고 했을 때 이 너희는 바리새인이 아니고 예수님을 따르고 있는 예수님의 제자들이에요. 22절부터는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러잖아요. 그 자리에 바리새인도 있고 예수님의 제자들도 있어요. 근데 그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너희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자신을 따르고 있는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속에 있다라고 예수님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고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이니까 그 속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거지요. 자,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물을게요. 여러분 마음속에 지금 하나님 나라가 세워져 있습니까? 그러면 여러분은 예수님 안에서 안식을 누리며 삽니까? 이게 분명해져야 돼요. 예수를 믿는다고 해서 진짜 내 안에 하나님 나라가 세워져야 되는데 예수를 믿으면서도 그 하나님 나라가 아직 내 안에 임하지 않은 사람이 많아요. 왜 그럴까요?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 예수님이 정말 나를 다스려 주셔서, 예수님이 나를 다스려 주셔서 하나님이 나의 왕이 되어 주시고 내가 그분의 통치를 받는 이 삶이 되어져야 이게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데 여전히 내가 왕이에요. 내가 왕. 다시 말하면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내 경험을 앞세워서 내 지식과 내가 알고 있는 것들을 중심으로 해서 늘 그것대로 살면 그건 내가 왕인 거예요. 그건 하나님 나라가 아니에요.
여러분, 반드시 예수님이 나의 왕이고 나의 주인이 되어져야 그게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 마태복음 6장에서 너희는 뭘 먹을까, 뭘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고 그랬죠. 그런데 왜 염려하지 말라고 그랬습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가, 그죠? 그분이 우리 아버지가 되어서 우리 먹고 입고 마실 모든 것을 그분이 다 책임져 주기 때문에 우리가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여전히 먹고 입고 마시는 것 때문에 염려하고 걱정하고 두려워하는 그런 삶을 산다면 <clears throat> 그 왜 그러냐? 내가 내 삶을 책임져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염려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책임져 준다는 이 믿음이 확실해지면 여러분, 우리는 그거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마지막 결론이 뭐였습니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하는 거였어요. 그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내가 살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나라를 지켜주고 나의 삶에 필요한 모든 걸 다 공급해 주셔서 우리가 살게 되어지니까, 우리는 그냥 내가 뭘 먹어야지, 뭘 마셔야지 이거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고, 그것이 내 인생의 중요한 목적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뜻을 우리의 삶 속에 이루어가는 일에 최선을 다하면 하나님이 알아서 다 채워주신다는 거죠. 그게 하나님 나라가 내 속에 이루어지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반드시 여러분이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나의 왕으로 모시어서 내 안에 이 하나님 나라를 진짜 누리며 사는 이 백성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clears throat> 그런데 이 하나님의 나라가 아직 완성이 안 되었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하나님 나라가 우리 곁에 가까이 왔단 말이죠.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해가지고 예수님이 이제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이렇게 가까이 가지고 왔어요. 그랬을 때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천국에 침노하는 자가 되어서 천국 백성이 되어져요.
그래서 이미 우리의 삶 속에, 내 속에 하나님 나라가 임했는데 아직 완성이 안 되어졌어요. 그게 이제 22절부터 인자의 날이라고 하면서 예수님의 재림과 심판이 이루어지는 그때가 있을 거라는 얘기를 하는데, 하나님의 나라는 바로 예수님이 재림하셔서 저와 여러분 죄인들을 다 심판해서 멸망시키고 우리를 하나님 나라로 데리고 들어갈 때, 그때 이제 하나님 나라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신학자들이 하는 말로는 한번 따라해 볼까요? 이미, 아직, 이 두 단어로 설명을 해요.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우리에게 임했다. 그런데 아직 완성이 안 됐다 해서 이미라는 말과 아직이란 이 말로 하나님 나라를 설명을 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하나님의 나라, 예수님이 이 땅에 초림하실 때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우리에게 임한 거예요. 그런데 아직은 완성이 안 됐어요. 그게 언제 완성된다고요? 예수님의 재림의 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재림의 날을 간절히 기다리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22절부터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되 때가 이르리니 그랬어요. 때가 이르리니. 어떤 때가 이르느냐? 이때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이 되어지는 때인데 너희가 인자의 날 하루를 보고자 하되 보지 못하리라 그랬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분명히 때가 있는데 내가 재림하는 날, 인자의 날, 그 인자의 날 너희가 보기를 간절히 원하지만 너희들은 보지 못할 거다. 그래서 예수님의 재림의 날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살아있을 때가 오는 게 아니고 좀 더 시간이 뒤에 한참 지나서 다시 오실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그럼 여러분, 지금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시던 때로부터 시간이 얼마나 흘렀어요? 2000년이 흘렀어요. 2000년. 그런데 <clears throat> 아직도 예수님이 오시지 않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볼 때는 2000년이 어마어마한 시간이지만 예수님 편에서, 하나님 편에서 보면 2000년은 하루가 1000년 같고 1000년이 하루 같은 거기 때문에 하나님 편에서는 이 2000년이라고 하는 게 그렇게 긴 시간이 아니고요, 짧은 시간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 편에서는 이게 길다 보니까 예수님이 왜 이렇게 안 오시지? 거짓말 아니야? 하면서 이렇게 많이 혼란이 생겨지게 되는 거고요. 이 재림의 날을 자기들이 계산할 수 있는 특별한 은혜를 하나님이 부어줬다고 하면서 자기들은 특별히 재림의 날을 안다고, 그러니까 우리에게 오면 가르쳐준다고 하는 이 사람들 다 거짓말이지요. 그래서 예수님이 23절에 사람이 너에게 말하되 보라 저기 있다 보라 여기 있다 하리라. 그러나 너희는 가지도 말고 따르지도 말라. 이게 뭔 얘기일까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누가 그럴까요? 적그리스도, 이단들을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자기가 예수님이라고 말하는 인간들, 그죠? 자기가 예수님이라고 말하면서 사람들을 미혹하는 이 적그리스도가 많이 출현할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라고 하는 데가 누구를 하나님이라고 말해요? 안상홍을 하나님이라고 말하고 장길자를 또 하나님이라고 말해요. 아버지 하나님, 어머니 하나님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안상홍은 죽었는데 재림한대요. 그 재림할 때까지는 그의 부인인 장길자가 어머니 하나님으로서 자기들을 다스려준대요. 그러니까요, 안상홍의 아들이 뭔 네가 어머니 하나님이냐 하면서 그 어머니 하나님을 부인해요. 안상홍 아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여러분, 안상홍 아들도 하나님 아니에요? 근데 장길자는 안상홍 아들을 하나님이라고 인정하지 않아요. 이게 자기들 안에서도 이렇게 어머니 하나님이 맞다, 아, 틀리다 이거 갖고 싸우고 있어요. 여러분, 신천지가 이만희를 예수라고, 재림 예수라는 말은 잘 안 쓰는데 사실은 가만히 들어보면 다 그 얘기예요. 자기가 백마를 타고 오시는 분이라든가 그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두루마리에 인을 떼가지고 그걸 해석을 가장 정확하게 인을 뗄 수 있는 사람이라고, 어린 양이라고 말한다든가 이긴 자라고 말한다든가, 이게 다 뭡니까? 재림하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쓰는 말이거든요. 근데 예수란 말만 안 쓰고 다른 말은 다 써요. 그러니 여러분, 지금 거기에 속아 넘어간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예수님은 정확하게 저와 여러분에게 그런 거에 대해서 미혹되지 말고 따르지도 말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지요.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요, 예수님이 떠나가셔서 재림하실 때까지 수많은 이단들이 나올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예, 그러면서 이제 <clears throat> 여러분 24절, 번개가 하늘 아래 이쪽에서 번쩍이어 하늘 아래 저쪽까지 비침같이 인자도 자기 날에 그러하리라 그랬어요.
이게 뭔 얘기입니까? 여기 있다 저기 있다가 아니고 이 땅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다 볼 수 있게 임하신다는 거죠. 한국에 있는 사람도 보고, 예? 미국에 있는 사람도 보고, 저 아프리카에 있는 사람도 보고, 호주에 있는 사람도 다 볼 수 있다는 거예요. 북극에 있는 사람도 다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구가 말해 둥글죠, 그죠? 둥근데 태양이 이렇게 지구를 쫙 빛을 비추는데 둥글다 보니까 이쪽에는 태양빛이 비치지만 이 밑에는 어떻게 해요? 안 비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낮과 밤이 있는 거잖아요. 지구가 이렇게 돌면서 태양을 쳐다볼 때는 이쪽이 낮이지만 이쪽 뒤쪽에는 햇빛이 안 비치니까 밤이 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이 오실 때는 이 낮에 지금 밝은 낮이 있는 이 사람들만 보는 게 아니고 껌껌한 밤이 되어져 있는 사람도 다 볼 수 있도록 임하신다는 거지요. 그러니까 이거는 눈으로 우리가 보기는 보는데 그 예수님이 햇빛과 같이 이렇게 우리에게 오는 게 아니고 전 세계 둥근 이 지구에 있는 모든 사람이 다 볼 수 있도록 임한다고 하니까 이게 뭔가 좀 다른 거지요. 그죠? 그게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날의 특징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이만희가 한국에 있을 때는 미국 사람들은 이만희를 알 수가 없잖아요. 자기가 아무리 하나님이니 어쩌니 떠들어도 예수의 어떤 떠들어도 안 되는 거고, 문선명도 그렇게 떠들다가 죽었고, 박태선도 그래서 죽었고, 그죠? 여러분, 예수님은 그렇게 오는 게 아니고 예수님 딱 하나님의 나팔 소리 천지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이렇게 임하시는데, 낮에 빛이 밝은 그곳만 예수님을 보는 게 아니고 이 땅에 둥근 지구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이 다 볼 수 있도록 임하니까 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가 아니에요. 거기에 우리가 속으면 안 된다고 하는 거지요. 공개적으로 오신다는 거, 공개적으로. 그리고 그날은 예수님이 오신 날은 도둑같이 올 거다라고 표현했는데, 뭐 남을 속여가지고 확 뭘 뺏어가려고 그렇게 온다는 뜻이 아니고 갑자기 임한다는 거예요. 갑자기. 우리가 대비하지 않고 있을 때, 우리가 그냥 정신 차리지 않고 있을 때 갑자기 임한다. 공개적으로 임하는데 갑자기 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언제 오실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늘 깨어있고 정신을 차려야 된다는 얘기를 그래서 하는 거지요. 미리 예고하고 오는 게 아니고 몇 월 며칠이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오는 게 아니고 그거는 하나님만 결정하시기 때문에 갑자기 우리에게는 갑자기 오게 되어져요. 그날 정신없어가지고 어떻게 하지 당황하면서 준비가 안 돼가지고 맞이하지 못하는 게 아니면 그렇게 되지 않도록 늘 깨어 있어야 되고 준비된 자가 되어야 된다는 거지요. 여러분 이렇게 매일매일 새벽을 깨우고 하나님 앞에 와서 기도할 수 있다는 거, 말씀을 들으면서 하루하루를 시작한다는 거, 저와 여러분이 깨어날 수 있는, 정신 바짝 차리고 신앙생활에 집중할 수 있는 너무나 좋은 방법이기 때문에 우리가 새벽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열심히 새벽을 깨우면서 하루하루를 이렇게 주님의 오실 날을 기다리고 준비하고 맞을 준비가 다 되어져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합니다. <clears throat>